지금 시간 덕적도 일곱 시 사십구 분입니다. 동쪽 하늘에 이천이십이 년도 해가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조용한 파도소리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해가 떠오릅니다. 올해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 모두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해가 지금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이 모습을 모든 분들에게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게 참 아쉽습니다. 저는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화면을 보시는 모든 분들 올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 모두 잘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지금 해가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해가 계속 떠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. 덕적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